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게임을 발견했습니다. 석탄 옮기는 게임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는 건 패스. 네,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은 어디를 가래요. 어, 엄청 머네. 엄청 멀어. 왜 이렇게 멀어? 어, 여기다. 어, 내가, 아야, 왜 내가 할 건데. 센스가 없어요. 오, 여기 해야겠다. 요거? 어. 아, 영영. 카트. 이거 타봅시다. 석탄 얻는 게임인가? 가봅시다. We we go, where do we go? Shall we away? Shall we on? 아, 안 바꿔도 되구나. 여기로 가야 되나? 뭐지? 좌, 우측 통행됐어요. 저 단선에서. 어, 지하로 들어간다. 제가 마크에서 만든 게 있는데 그거랑 비슷해요. 오, 여기서 다시 단선이 되네요. 어디로 들어가야 돼? 난 무슨 색이지? 난 어딜까? 궁금하네. 아, 난 저기 파란색인가? 궁금해. 그냥 더 가야 되나? 어, 난 어디야? 여긴가? 아니야, 여기라고 하긴 너무. 여긴가? 여기로 가봅시다. 여긴가? 뭐지? 작동이 안 되는데? 후진해서 다른 데 가보자. 다른 데 같은데 저기 보라색. 보라색 저기 같아요. 패스. 일단 알아냈습니다. 어딘지. 어디예요? 초록색입니다. 느껴요.
빨리 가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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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비켜요. 비켜! 나부터 들어갈게요. We will go. 비켜! 비켜! 이런 게임이군. 오, 이런 게임인가봐요. 석탄! 돈 벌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대박. 꽉 채워볼게요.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어, 어떻게 됐냐. 아직 꽉 못 채웠네. 뒤쪽으로 이동해. 어, 하나 떨어졌다. 이제 막아놓고 해볼게요. 아, 꽉 채워봐야겠다. 오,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오, 산, 산더미처럼 쌓입니다. 이거 잘못하다가는 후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편집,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이제 다시 저희 석탄 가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데, 은근 귀여워요. 여기서 바꿔. 좌측 통행으로 바꿀게요. 저거 문, 이거 파란색 버튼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왔고, 저기 우리 집이 초록색이었나? 저도 몰라요. 저기 뭐지? 아, 저희도 동굴이 있나봐요. 오. 다시 단선으로. 음, 우리 집. 우리 집이, 우리 집이. 아, 우리 집이, 어. 분명히 있었는데.
여긴가? 적혀있나, 이름이? 아, 적혀있네. 들어가서 저거를 어디다 둬야 돼? 아, 이쪽으로 이동시켜야 돼요. 투하! 오, 오, 나간다. 오, 오, 산더미처럼 나가요. 문 닫고, 오, 어, 아, 아, 네. 사백, 음, 요거 해볼게요. 이거 멋있어 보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 빨라, 얘 빨라. 자, 요거 석탄 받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정차하고 석탄 엄청 많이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케이. 좌측 통행에서 우측 통행으로 바꾸고. 자, 내려가가지고 이제. 오. 아, 다시 동굴에 왔습니다. 제가 돈이 제일, 제 초록, 제가 파, 초록색이네요.
아우, 좀 누워야겠다.
예. 일단은 여기가 저희고요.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완료했고, 여기까지는 이렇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휴대폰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 컴퓨터 아니에요. 이거 여기 꽉 채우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오, 일단 쌓고요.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쌓고 가고 있습니다.
안 받아?
음. 어제 그래가지고 이제 옮기고, 어어어, 막 떨어져요. 저거 두 개 떨어졌다.
지금 다시 추추통에 자, 편집. 자, 다시 여기까지 왔는데, 어? 왜 우리 집이 안 보이지? 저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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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집, 우리 석탄 공장에 왔습니다. 석탄 공장 진입! 이 많은 석탄들을, 잠깐만, 커브길은 조심조심. 오, 막 움직여. 도착했어요. 우리 집에 정차하고. 없애! 오, 막 떨어져. 어? 왜 별로 안 나가지? 얘들아, 좀 나가봐. 안 나가요, 얘네가. 오, 나간다, 나간다. 오, 흔들리니까 나가요. 돈을 어디서 벌지? 오, 나머지 카트는 어떻게 얻지? 아, 이렇게. 아니요. 자, 그러면 오늘 석탄 공장 평점은 오 점입니다. 그러면 안녕.